반갑습니다. 김상욱입니다. 저희 세종에 있는 강준현 의원님.
어, 세종시 국회의원입니다.
아, 네. 어, 정말 저하고는 각별히 오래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강준현 의원님과 같이 제 강준현 의원님 방에 놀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아빠와 아들 같대요, 형님.
누가요?
네, 아빠와, 아빠와 아들 같아요.
내가? 에이. 내가 그렇게 나이 먹어 보고 있다고?
이, 음, 그래, 형님 같이 해요.
재밌다. 얼마나 더우세요, 우리 시민 여러분.
많이 더워요.
어, 울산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더군다나.
음, 전국에 다 있다니까요.
습하기도 하고.
<laughs> 우리 형님 안 더워. <laughs> 고민스러울 때 많이 의논을 같이 하고 늘 따뜻하게. 어, 형님 내공이 대단해요.
그래요?
어, 내공이 대단해요.
에이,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삼백, 방금 전에 삼백 명 넘어 들어오셨어요. 네, 형님 말씀.
이런 거야.
어, 어.
오, 나도 라방을 해보겠네.
이렇게 소통하고 형님.
근데 나는 라방하면 이렇게 안 들어오지.
세종시민 반갑다 반갑다 세종시민과 반갑습니다. 했다니까 형님.
<laughs> 에, 에, 저는 김상욱 의원이 얼마나 참 좋은 분인가 이렇게 착하고 선하고 또 파이팅 넘치고 말도 잘하고 잘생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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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생겼고.
그쵸. 우리 전국에서 다 같이 있는데, 그죠? 아,
<laughs>
<laughs> 강준현 의원님의 협상력은 매우 탁월합니다. 네, 그건 전 확실하게 제가
겸, 겸손과 소통을 해가지고
늘 웃으시면서 어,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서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탁월한 능력이 있으세요.
글을 안 보이네.
사백, 요 밑에 댓글 여기 있어요. 댓글은 요거, 여기 이제 접속자 수.
아, 이게 금방
지금 사백 명 정도 늘어났습니다.
아, 벌써 몇 분 들어가 있는데?
네. 지금 이제 사백 분 넘었습니다. 사백십팔 분 들어왔습니다. 제가 강준현 의원님께 라이브 방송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같이 지금 시연하고 있어요.
어.
반갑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육백 분 넘었어요, 형님.
김상욱을 사랑합니다.
아, 강준현 의원님이십니다.
하하.
세종시.
고맙습니다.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